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5분 묵상. 오늘은 잠언 13장 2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표현은 매라고 하는 표현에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한다. 매를 아끼는 자라고 하는 건 혼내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걸 때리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매라고 하는 표현이 있으니까요. 충분히 오해될 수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를 든다는 건 훈육한다는 이야기죠. 근데 훈육의 방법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이 당시의 훈육의 방법은 거의 매였죠. 다른 방식으로 더 좋은 대화나 모범이나 다른 방식으로 훈육하는 방식들이 지금은 많이 개발되어 있지만 이 당시엔 그런 방법들이 개발되어 있지 않았겠죠. 그래서 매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고요. 그런 해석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다른 측면에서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 매라고 하는 단어는 쉐바트라고 하는 원어예요. 히브리어로 쉐바트라는 단어인데 그게 어떻게 사용되는지 다른 용례를 한번 볼까요? 시편 23장 4절을 보면 유명한 말씀입니다. 다들 알고 있는 말씀일 텐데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에서 막대기라고 사용된 게 앞에서 사용된 매하고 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막대기는 나를 안위하죠. 시편에서는 주로 예수님을 목자로, 하나님을 목자로, 우리를 양으로 표현을 해서 목자가 양을 치는 방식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설정하죠. 그래서 목자들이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있죠. 그걸로 양을 때리는 게 아니라 늑대나 다른 위험한 것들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할 때 못 가도록 막는 방식으로 사용이 되죠. 그때 사용됐던 요 막대기가 요 매하고 동일한 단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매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서의 용도에 따라서 매로 변형됐지만 사실 그 단어는 때리는 채찍의 의미로만 사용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인도를 하고 바른 길로 가도록 하는 용도로 사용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반드시 때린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인도한다라는 의미, 훈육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좋아요.
자, 그런데 현대 교육학에서는 훈육조차도 안 좋게 바라보는 시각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성경적 의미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매를 들어서 때려야 된다라는 거는 저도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시대적 지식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훈육의 방식은 반드시 혼내거나 때리는 것만이 아니라 모범을 보여줄 수도 있고 대화를 통해서 인도할 수도 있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어쨌든 어떤 방법, 어떤 형태로든 훈육은 반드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사랑의 표현인 것이 분명하죠. 아무 관심이 없다면 그 아이가 거짓말을 하든 도둑질을 하든 살인을 하든 분노를 일으키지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하지 않겠죠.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을 보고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것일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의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은 근실이, 근면성실하게라는 의미예요. 근면성실하게 징계를 한대요. 매하고 같은 맥락에서 바라보시는 훈육의 표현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사랑한다면 관심이 가질 거고 그에 대한 에너지를 많이 쏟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적절한 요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악한 길로 가려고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자녀들에게도 바로 그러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사랑스러워도 지금 혼내는 것이 안타까워도 충분히 이해가 되어도 그것이 잘못된 길로 간다는 확신이 있을 때는, 거짓된 것이라고 생각할 때는 끝까지 참아줄 수는 없다는 것이 저는 성경적인 관점이고 그것은 가정 안에서 영원 불변한 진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그 방법은 저는 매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매가 효용이 없다는 것, 매가 사실상 효력이 없다는 것, 훈육에 있어서 매가 부정적인 영향이 더 많다는 게 현대는 더 많이 연구되고 있죠. 그래서 현대의 교육학의 방법으로 충분히 더 좋은 방식의 훈육과 인도를 할 수가 있죠. 어찌되었든 그 훈육과 인도는 저는 필요하다는 입장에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없다면 우리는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타고난 능력은 인간에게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 선과 악을 분별하는 힘을 인도와 훈육을 통해서 우리에게 개발되도록 어린 시절부터 교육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혹은 자녀가 없으신 분들이 듣고 계시다면 사랑하는 대상들이 어떤 길로 가게 될지, 또 혹은 자녀들이라면 부모의 말을, 이러한 훈육의 말들을 사랑의 말로 듣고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